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빕니다. 세상을 꽁꽁 얼어붙게 했던 겨울도 서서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입춘도 지났죠. 봄을 기다리는 달 이월입니다. 이번 주말에 설, 설 명절이 있는데 공식적인 새해는 양력 일월 일일부터 시작되지만 실제로는 설이 지나야 땅도 풀리고 몸도 풀립니다. 그래서 사실상의 새해는 이제부터 시작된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위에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이, 세상에 직업이 참 많은데요. 아마 여러분도 각기 다른 직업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 가운데서 좀 특별한 직업이 하나가 있습니다. 뻔뻔해야, 뻔뻔해야 먹고 살 수 있는 직업인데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작가라고 그럽니다. 작가는 말로 먹고 살잖아요. 근데 이 말이라는 게 족쇄 노릇을 합니다. 사람이 성공하는 것도 말에 달려있지만 패가 망신하는 것도 말에 달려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을 많이 해야 하는 게 작가인데, 뭐 작가가 내놓는 것이 말이 아니라 글이기는 하지만 글이나 말이나 글도 말의 일종이기는 하죠. 말이든 글이든 많이 내뱉어 놓으면 그게 부메랑이 돼서 돌아오는 일이 많습니다. 글을 쓸 때는요, 언제나 자기는 안 그런 것처럼 안 그런 척하면서 글을 쓰죠. 근데 작가가 무슨 재주로 완벽하게 삽니까? 자기 글대로 살 수 없죠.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 면에서는 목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좀 뻔뻔해야 스트레스를 덜 받을 것 같은데 그렇지 못해서 늘 불편합니다. 더군다나 저는 작가이기도 하고 목사이기도 하니까 뻔뻔한 걸로 치면 남보다 훨씬 더 심하겠죠. 어쨌든 글을 쓰면서 살아야 한다는 거, 말로 먹고 살아야 한다는 거, 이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지 옛날부터 하나님이 심부름을 시키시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 위해서 예언자를 찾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부분 도망갑니다. 구약성경 예언서를 읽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도망을 쳐요. 안 하겠다는 겁니다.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면서 피해버립니다. 예레미야가 그랬습니다. 예레미야야, 네가 가서 예언자 노릇 좀 해야 되겠다. 내 메신저 노릇을 좀 해야 되겠다. 그랬더니 예레미야는 화들짝 놀라가지고 손사래를 쳤습니다. 아이고 하나님 아니에요. 저 못해요. 제가 이렇게 어리고 말주변도 없는데 어떻게 예언자 일을 합니까? 안 됩니다. 다른 사람 시키세요. 그러면서 거절을 했는데 뭐 그렇다고 하나님이 안 시킬 리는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모태 전부터 택하셨다고 했는데 어쨌든 예레미야는 하나님한테 코를 꿰어서 예언자가 됐습니다. 그런데 예언자 가운데서 한 사람 이사야는 조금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시절에 사람을 찾고 있었죠. 이사야, 이사야서 육 장 팔 절, 아까 우리 권구훈 학생 잘 읽어줬습니다마는 거기서 하나님이 자, 내가 심부름을 좀 보내야겠는데 허참 누구를 보내야 할까? 누가 나서려고나 할까? 그러고 계시는데 이사야가 나섰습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십시오. 그랬는데 이따가 우리가 예배 후에 제직회를 하겠습니다마는 회의를 열면 뭔가 안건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일을 맡을 사람이 필요하죠. 보통 회의 때는 조직의 책임자가 사회를 맡는데, 근데 사회자가 가장 기뻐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이런 말이에요. 예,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매번 나오면 그 조직은 발전합니다. 근데 일이 그렇게 되지 않고 서로 빼기만 하고 앉아 있으면 거기는 뭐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리더가 지도력을 잃었든지 아니면 구성원들 사이에 문제가 있든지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도 나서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그랬는데 여기서 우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유일신, 홀로 전능하신 분인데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까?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거는 하나님이 하늘에서 천사들을 모아놓고 천상어전 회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라고 그랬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회의를 주재하고 계신 겁니다. 그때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거죠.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사야가 얼마나 예뻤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이거는 되는 조직입니다. 건강한 조직이에요. 예언자들 가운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꽁무니를 빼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이사야처럼 선뜻 예 하고 나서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걸 선, 성경에서는 순종이라고 그러죠. 이게 순종인데 하나님 앞에서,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가장 순종을 잘한 사람 누구겠습니까? 화면 넘기는 게 좀 늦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아닙니까? 하나님이 외아들을 세상으로 보내셨는데 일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세례부터 받게 하셨죠. 예수님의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시는데 하늘에서 이런 음성이 들렸습니다. 마태복음서 삼 장 십칠 절입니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예뻤으면, 예수님이 얼마나 예뻤으면 이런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저게 내 아들이지. 그놈 참 멋지네. 이러니 내가 안 좋아할 수가 있어? 그런 말이잖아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맡은 임무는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뭘 시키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셨겠습니까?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먼저 회당으로 가셨습니다. 거기서 두루마리를 읽으셨습니다. 성경 말씀이죠. 화면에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그 내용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누가복음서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인데요. 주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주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포로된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사람들에게 눈뜸을 선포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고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첫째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라는 거. 둘째는 포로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라는 거. 셋째는 눈먼 사람들이 눈을 뜨게 하라는 것. 그리고 넷째는 억눌린 사람을 풀어주라는 것. 이 네 가지인데 이걸 종합해서 말하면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복음이에요. 이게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맡으신 일은 이처럼 복음을 선포하는 일입니다. 비록 예수님은 짧은 생애를 사셨지만 사시는 날 동안 한평생 훌륭하게 임무를 잘 완수하셨죠. 근데 아직 완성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당부를 하신 겁니다. 마태복음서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못다 하신 일을 우리에게 남겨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사명은 뭡니까? 복음 선포입니다. 복음 선포예요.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하라는 것. 이게 예수님의 당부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자, 이렇게 기쁜 소식을 너희가 세상에 전해라 그러는데 그 기쁜 소식, 기쁜 소식이란 뭡니까? 옛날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에요. 산골 가난한 집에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산골이니까 뭐 먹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배가 고파서 온종일 울어 제낍니다. 우는 게 일이에요. 그래서 부모는 아이의 울음을 멈추기 위해서 회초리를 들이댑니다. 그러니까 하루에도 몇 차례씩 매를 맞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날, 어느 날인데 그날도 부모는 우는 아이를 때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마침 집 앞을 지나던 스님이 그 광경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다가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고는 매를 맞고 있는 아이한테 넙죽 엎드려서 큰 절을 했습니다. 부모가 깜짝 놀라서 물었습니다. 아이고 스님 왜 이러십니까? 어찌하여 하찮은 아이에게 이렇게 큰 절을 하십니까? 그랬더니 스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이 아이는 나중에 정승이 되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 아이는 나중에 정승이 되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그냥 빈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뒤로 아이의 부모는 아이한테 매를 대지 않았습니다. 정성을 다해서 키웠습니다. 공을 들여서 키웠습니다. 그랬더니 훗날 그 아이는 정말로 영의정이 되었습니다. 신기하지요. 아이의 부모는 스님의 안목에 감탄했습니다. 이렇게 스님 말대로 영의정이 됐는데 감사의 말을 좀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스님을 수소문을 했죠. 어찌어찌 어렵게 어렵게 찾았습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스님, 스님은 어찌 그리 용하십니까? 우리 아이가 정승이 될 걸 어떻게 그 예전에 그리 아셨습니까? 그랬더니 노승은 빙그레 미소를 지었습니다. 자, 차나 한잔 하시지요. 그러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 돌중이 어찌 미래를 볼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세상의 이치, 이치를 조금은 알지요. 내가 세상의 이치를 조금은 볼 줄 알지요. 사람이나 사물이나 뭐든지 귀하게 보면 한없이 귀하지만 하찮게 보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법 아니겠습니까? 사물이든지 사람이든지 뭐든지 귀하게 보면 정말 더없이 귀한 겁니다. 특히 사람 같은 경우에는 더 그래요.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마는 그 아이들이 앞으로 장차 커서 뭐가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근데 어려서부터 천덕꾸러기로 키우면 결국 나중에는 천덕꾸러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어려서부터 정말 존중해서 키우면 그 아이는 존귀하게 자라나게 돼 있습니다. 귀하게 여기면 귀하게 큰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복음이라고 하는 거는요, 포로에게는 당신은 이제 포로가 아니에요. 곧 해방될 거예요. 이렇게 소식을 전하는 겁니다. 전하는 겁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한테는 당신은 우리보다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지요. 그렇게 인정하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힘내세요. 우리 함께 잘 살아봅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디엔가 억눌려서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사는 사람들한테는 이 사람이 숨통을 튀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함께 찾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평범한 아이라고 할지라도, 별 볼 일 없이 보이는 아이라고 할지라도 이 아이는 장차 큰 일을 할 아이입니다 하고 격려해 주는 것. 그게 복음이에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게 뭡니까? 이거는 성경책 끼고 비행기 타고 날아가서 전도하라는 얘기. 물론 그런 뜻도 가능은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서 늘 부대끼면서 함께 사는 사람들한테 기쁨을 주는 말, 힘을 주는 말, 인정해 주는 말, 그게 복음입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이 이와 같은 복음의 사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